보물섬 칠 화 서동주는 기억을 되찾는다. 사고에 대한 그의 기억 속에 등장한 소녀의 정체가 밝혀진다. 놀랍네요. 장선 씨를 얼마나 쓰레기로 만들 수 있을까요? 지구상에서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무엇일까요? 그는 수녀를 살해함으로써 목표에 도달했습니다. 정말 소름이 돋습니다. 예고편에서 서동주도 미쳐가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기억을 작은 조각으로 묘사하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사실 처음에는 서동주의 기억이 회복된 줄 알았지만 그는 요점을 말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최면 치료 영상을 보았을 때 너무 사실적이어서 가짜일 수 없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삼십 년 전에 일어난 교통사고의 진짜 진실과 서동주의 기억 속의 뒷좌석에 앉았던 소녀에 대해 논의하겠습니다. 사실 서동주가 문제를 겪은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최면 치료 영상을 보면 어둡고 비가 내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서동주는 자신이 운전하고 있다고 주장했고 또한 다음 사람이 운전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심지어 자신이 잠을 잤다고 인정했습니다. 뒷좌석에 젊은 여성도 있었는데 그는 그녀가 잠을 잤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이 젊은 여성은 아마도 알려지지 않은 사람일 것입니다. 이 말을 들은 순간 저는 이 사고가 단순한 교통 문제가 아니라 차가 도로에서 끌려나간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차량을 운전하던 사람은 그것을 알지 못했거나 이미 누군가에게 살해당했고 그 차는 그 상태로 외딴 곳으로 견인되었습니다. 게다가 서동주의 과거 꿈을 생각해보면 그들이 절벽에서 떨어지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결국 누군가가 운전자 서동주와 뒷좌석에 앉은 소녀의 목을 잘랐고 그들은 차량 전체를 절벽 위로 던졌습니다. 연암이 아버지의 부상을 얼마나 기억하는지 모르겠지만 서동주가 최면 과정에서 목격한 것이 연암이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서동주가 등장하는 마지막 에피소드를 살펴보면 부상을 입고 살아남은 후 여러 차례의 우여곡절을 거쳐 살아남은 서동주가 도약을 시도하는 장면이 나온다. 또한 그 장면에서 차량이 폭발한다. 누군가 사고를 일으키려 했고 서동주가 사고에 가담한 것으로 보인다. 서동주 부모는 어떻게 생각했을까? 서동주 부모가 서동주를 성현아 로 알아보는 장면의 초상으로 보아 이는 서동주가 납치되기 전의 일인 듯하다. 그 후 서동주 부모도 사고를 당했고 그 결과 서동주는 서연주 함께 있는 곳으로 옮겨진다. 그 후 여호는 죽고 서동주는 서연주 거의 같은 운명을 맞았다. 남은 증거를 모두 없애는 또 다른 불운한 사건에 연루된 것으로 보인다. 범인은 국무장관과 차덕희라고 생각한다. 반대로 이 에피소드는 차덕희, 여호, 허일도, 강성이 모두 대학 동창이라는 것을 보여주었다. 아마도 덕희는 여욱과 결혼하기 전에 이미 허일도에 대해 낭만적인 감정을 가졌을 것이다. 남과 주와 비슷했다. 차덕희와 공의 관점에서 그들은 서동주와 선호가 그날 절벽에서 차량이 추락하면서 죽었을 가능성이 높다고 믿는다. 그러나 그녀는 성현아 라는 어린 소년이 아직 살아있다는 것을 알고 충격을 받았다. 마지막으로 여욱의 부모인 여호는 서로를 알고 있었다. 차덕희와 허일도는 친척이었고 강성은과 여욱도 마찬가지였다. 이후 여수는 덕희와 허일도의 불륜 사실을 알게 되었고 이것이 비극의 촉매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여호는 아빠한테 알려줄게 라고 말했을 겁니다. 전임 회장의 지분을 포기할 수 없었던 최덕희는 눈을 꼭 감고 배우자 여수욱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결국 그녀는 의도한 대로 했지만 당시 사건 현장에 있었던 서동주와 그의 부모는 사고를 목격했습니다. 그래서 비서와 덕희는 서동주와 서동주의 부모를 제거할 수밖에 없었고 결국 차가 절벽에서 떨어지면서 모두 죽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성현아 라는 아이가 돌아왔다는 사실을 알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한 가지 의문은 여운남, 여수호, 성현의 차가 당시 현장에 있었는지 여부입니다. 여운남은 서동주를 알았어야 했다. 강성이 어떤 심정일까 생각해보니 서동주는 친숙해 보였지만 얼굴은 기억이 나지 않았다. 서동주와 여운남이 어렸을 때는 아빠 친구 딸, 엄마 친구 아들 로만 인사했을 텐데 두 사람의 사이가 깊지 않아 얼굴을 기억하지 못했을 것이다. 어른이 되어서도 서로를 알아보지 못한 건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한다. 그동안 여운남은 아버지를 살해한 살인범으로 여겨져 왔다. 드라마에서 구체적으로 언급되지는 않았지만 여운남도 어머니와 허일도의 불륜을 일부 관찰한 것으로 보인다. 여철이의 존재를 전혀 모른다. 는 대사도 비슷하고 어머니의 과거를 알고 있는 듯하다. 여운남이 차덕희를 싫어하는 이유가 허일도보다 더 큰 건 두 사람이 아버지의 죽음에 연루되었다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 또한 여운남이 동건보다 정계연합을 선택한 주된 이유가 강천의 투자 때문이라는 전설도 있다. 정말 돈 때문에 서동주를 버린 걸까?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여운남의 가장 큰 관심사는 아버지의 원수를 갚는 것이었다. 결국 권력은 돈에서 나오며 그녀는 아버지의 죽음을 밝히기 위해 권력이 필요했다. 앞서 여호, 허일도, 강성, 서동주의 부모는 모두 대학생이었다고 언급했다. 그들은 또한 집단적으로 민주화 운동에 참여했다. 그 결과 허일도는 수감되었고 이것이 그가 장순을 처음 만난 것이었다. 장순은 허일도를 조사하면서 그에게 동료들의 이름을 밝히면 풀어줄 거야 라고 위협했고 허일도는 결국 동료들을 무시했다. 그 결과 동료들과의 인연은 끊어졌고 허일도를 환영한 사람은 여수호였다. 하지만 허일도는 차덕희와 관계가 있었기 때문에 여수호의 배신은 기록될 수 없었을 가능성이 크다. 결국 차덕희, 허일도 그리고 비밀요원은 그들의 관계를 감추기 위해 그 자리에 있던 서동주의 부모를 죽이기로 합의한다. 서동주의 꿈에는 차가 파괴되는 장면이 나온다. 차가 폭발한 목적은 부검을 용이하게 하기 위한 것이었다. 목적은 사건을 단순한 교통사고로 결론짓는 것이었다. 결국 서동주가 이전의 모든 기억을 회복한다면 여수호 사건을 포함한 모든 부당한 진실과 은폐된 비밀이 폭로될 것이라고 믿는다. 하지만 서동주는 여동생의 죽음으로 인해 대부분 기억을 되찾았다고 믿는다. 지금까지 서동주의 모든 행동은 정당한 것으로 여겨졌다고 믿는다. 물론 그는 이전처럼 다른 사람들에게 같은 낭만적인 눈을 보이지 않을 수도 있고 허일도가 자신을 죽인 사람이라는 확신을 찾아 헤매고 있을지도 모르지만 결론적으로 서동주는 이미 대부분의 기억을 되찾았고 지금은 스스로 복수를 시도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서동주는 곧 자신의 이전 기억을 되찾고 대산그룹과 장의 아들에게 복수할 것이고 이는 만족스러운 결말로 이어질 것이라고 믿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복수라는 주제가 너무 노골적이고 진부하거나 반복적일까봐 걱정했습니다. 저는 아무것도 걱정하지 않았습니다. 이 드라마는 더 강렬하게 볼수록 더 몰입하게 만드는 능력이 있습니다. 지루할 것이라고 예상했지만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대신 저는 시청자에게 지속적으로 새로운 반전을 제공할 매혹적인 매력을 찾고 있습니다. 이 글은 드라마의 복잡한 서사와 인물 관계를 깊이 분석하며 사건의 전개와 숨겨진 진실을 흥미롭게 풀어내고 있습니다. 특히 최면 치료와 교통사고의 진실을 통해 서동주의 기억 회복 과정을 집중적으로 조명하는 방식이 매우 설득력 깊게 다가옵니다. 글의 전개가 상당히 치밀하여 독자가 드라마 속 미스터리와 반전에 빠져들게 만들며 다양한 인물 간의 관계와 배신, 그리고 권력 싸움이 얽힌 이야기가 드라마틱한 긴장감을 높입니다. 또한 복수라는 주제를 단순한 클리셰로 소비하지 않고 주인공의 심리 변화와 결단 과정을 설득력 깊게 담아낸 점이 인상적입니다. 다만 일부 전개는 다소 급격하게 이루어져 독자가 따라가기 어려운 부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사건의 복잡성을 감안하면 중요한 단서나 인물 간의 관계를 조금 더 명확하게 정리하면 더욱 완성도 높은 분석이 될 것입니다. 전반적으로 드라마의 몰입도를 극대화하는 강렬한 전개와 예측 불가능한 반전이 돋보이는 흥미로운 리뷰입니다. 앞으로의 스토리가 어떻게 펼쳐질지 기대되며 복수극의 결말이 시청자들에게 어떤 여운을 남길지도 궁금해집니다. 그 후 다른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주의 깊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화의 드라마를 즐기세요.